그래 이제 형님 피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 새끼야, 그 문 앞에 내가 니 놀아라고 그거 세워놨나? 이런 거 이 새끼야 보라고 해놓은 거 아이가. 나는 솔직히 형님 피망 다 따놓고 그거 들어갈 사람도 없는데 하단에 따놓고 장난치는 건지 알았는데 진짜 사라졌어요, 피망이.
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피해 건수가 7만 건이 넘고 피해 금액도 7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그러더만 이제 어느덧 한 8개월이라는 이제 세월이 흘렀어요. 이제 나도 거기에 구속되어 있었던 그 누구고 여자친구도 마약으로 구속된 사람도 기동아 내가 니보다 먼저 출소하네. 니가 내한테 와가지고 돈 여주고 뭐 니처럼 그렇게 내가 해줄 수는 없지만은 내가 니 먹을 수 있는 훈제닭이나 이런 거는 내가 양껏 넣어주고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 이제 떠나간 것들이 하나하나씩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문방이라는 직책으로 내가 올라갔어요. 이제 그 문방은 그냥 공장에 랭킹 3, 4위 정도 됩니다. 반장, 그 다음에 작업반장, 작업반장 밑에 기록, 기록 밑에 문방, 문방 밑에 뭐 소지반장, 도구반장 막 이런 이제 직책들로 이제 쌓아지는데 다 그 건달들이 하는 거예요. 이제 봄이 되니까 반장이 우리 형님이 이제 원예에서 상추 뭐 씨하고 뭐 피망 씨하고 이걸 주더만 앞에 하단에 가가 심으라 그러길래 나는 그거 장난치는 건지 알았거든. 그냥 솔직히 보세요. 이거 일반 사람들 지금 이래 이야기하면은 그거 씨발 그런 게 있나 할 정도로 하지만 나도 그때 첫 징역 사는 거고. 그러더만은 한 며칠 있더만은 막 형님 그 심으라는 거 심었나 그러더라고. 그 형님 진짜 해야 되는 겁니까? 이러니까 이 새끼가 지금 장난 안 하면서 그러더라고. 그래 이제 하단에 가가 그 삭 갖고 오고 해가 피망하고 뭐 고추하고 상추하고 내가 심었어.
아침에 들어갈 때마다 물 주고 또 집에 공장 들어갈 때마다 또 물 주고 나오면 물 주고 완전 제대로 키웠어요. 이제 막 피망이 이렇게 막 열매도 맺고 상추도 제대로 이렇게 아름다운 이제 열매의 결실을 맺더라고. 오늘은 기동아 형님들 모시고 간짜장 해 먹을 거니까 피망 열린 거 다 따오라 그래. 내보고. 예, 알겠습니다 했는데 분명히 피망이 아까 아침까지는 있었는데 근데 피망 점심때 한 11시 돼갖고 배식시간 11시 반이니까 11시 돼갖고 피망 따러 갔다 피망이 없어. 그래 이제 형님 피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 새끼야, 그 문 앞에 내가 니 놀아라고 그거 세워놨나 이런 거 이 새끼야 보라고 해놓은 거 아이가. 나는 솔직히 형님 피망 다 따놓고 그거 들어갈 사람도 없는데 하단에 따놓고 장난치는 건지 알았는데 진짜 사라졌어요 피망이. 진짜 그 피망 그 아무것도 아닌데 보면 그 밖에서 보면 피망 그 5개 6개 그 2,000원 3,000원도 안 하는데 그 교도소 안에서는 억수로 귀한 거라. 그리고 또 내가 키운 거니까 더 귀하고 없어 보니까. 그래 이제 저 누가 갖고 갔지 누가 갖고 갔지 하고 있는데 이제 다음 날에 아 그날은 진짜 잔소리 이빠이 듣고 그냥 범인도 못 잡았어요. 다음 날에 이제 문 앞에 이제 문 보려고 이렇게 딱 서 있는데 역공장 양재에서 모포털로 나오면서 자들하고 우리하고 이제 그 건조대 그 공간을 같이 쓰는 그런 그건데 눈치를 싹 보더만은 이제 그 남은 고추를 이제 다 땄어. 따고 이제 딱 들고 있는데 내가 이제 문 따가 이제 딱 나갔지 이제. 이제 현장에서 긴급 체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는 건데 내가 이러니까 죄송합니다도 아니고 뭐 고추 몇 개 갖고 일합니까? 이래 이야기를 하는 거라. 이 씨발놈아. 내가 이것 때문에 형님한테 지금 얼마나 혼나는 거 아나? 뭐 씨발놈이라더라. 이 개새끼야 진짜 내가 쭉 때려버렸어 그냥. 이제 한 대 쳐맞더만은 강무실 가가지고 16공장 문방이 때렸다 이거라. 고소장을 이제 또 제출하더라. 그래 이제 강무실 가가지고 또 이제 때리시니까 또 이제 자술서 쓰고 이랬는데 우리 또 반장이 와갖고 또 이제 큰형이 와가지고 또 내 또 깃방망이 또 때리더라고. 이 새끼야, 암만 그래도 그렇지, 어?
그럼 막 손재급을 하면 어쩌노? 그러면 씨발 고추가 없어졌다고 피망 없어졌다 뭐라 하지를 말든가. 그러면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매일 그냥 혼나는 거야 그냥 솔직히. 기동아, 이제 강구계장이 니 저거 지금 때린 걸로 고소장 냈는데 어찌 할 건데? 나도 그러면 고추 절도죄로 나도 절도 고소장 넣겠습니다. 내가 그랬어. 야, 강구계장이 또 웃더라. 니 기동이도 고추 절도죄로 고소장 냈는데 어찌 할 건데? 그래서 둘 다 합의 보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그 이제 반장도 기동아 잘했다. 형님 아까 전에 직원 보고 있어가지고 니 또 잘못될까 싶어갖고 한 차례 때린 거니까 앞으로는 똑바로 해라. 자, 이제 예? 그 어느 순간에 저도 교도소라는 데를 처음 가가 큰 형님들 모시면서 그 있죠. 우리 공장에는 전부 다 그 영화 친구에 나오는 다 주인공들이 이제 공장에 계시고 진짜 있죠. 완전 있죠. 이름만 되면은 다 진짜 거의 다 거물급들입니다. 그냥 저는 어설프게 징역을 산 게 아니에요. 그냥 형님들 모시면서.